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TV입니다. 언론이 나라 망친다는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어설픈 언론. 언론이란 것은 좌든 우든 중립적인 상태에서 공정하게 보도하는 게 언론이죠. 특히 경기로 치면 심판 역할을 하는 것이 언론입니다. 그런데 언론이 심판 역할을 하지 않고 갑자기 선수로 막 경기장에 난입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건 언론이 아니죠. 심판이 아니고 선수인 거죠. 지금 한국의 언론이라는 탈을 쓰고 있는 몇몇 매체들이 이런 지적을 받고 있는데, 서민 기생충 박사 교수께서 이런 문제점을 지적하신 칼럼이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5월 23일 밤 뉴스타파. 제목이 이렇습니다. 좌파 진영 선수로 뛰고 있는 언론들. 좌파 진영의 선수로 뛰면 이게 언론이라고 할 수 없죠. 특정 매체의 선전 매체죠. 그죠? 자, 5월 23일 밤 뉴스타파 국정원 비밀문건의 핵심 내용을 보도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이화영 경기도 전 평화부지사가 이화영이 쌍방울 불법 대북 송금 사건 있잖아요. 대북 불법 송금 사건. 여기에서 이화영이 유죄가 나면 이재명도 자연스럽게 유죄가 됩니다. 왜? 거기 공소장에 공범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화영이 유죄가 나면 이재명도 유죄가 납니다. 그래서 국회의원 <laughs> 당선이 취소될지도 몰라요. 어떻게 보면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뭐 구속 상태로 의원직을 유지하는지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뉴스타파가 5월 23일 밤 국정원 비밀문건의 핵심 내용을 보도했는데, 이건 쌍방울이 북한에 송금한 이유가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의 북한 방문을 돕기 위한 것이 아니었고 쌍방울이 자사의 주가를 띄우기 위해서 한 작업이었다. 이런 식으로 쉴드를 친 거죠. <laughs> 물론 이 주장은 사실이 아니다. 서민 교수는 그렇게 지적합니다. 수원지검의 반박에 따르면 해당 국정원 문건에는 대북 송금이 불법임을 증명할 수많은 내용이 있음에도 뉴스타파는 격가지에 불과한 주가 조작만을 발췌해서 언급했다는 거죠. 대표적으로 팩트 비틀기입니다. 이런 게 바로 악의적인 편집. 자, 서민 교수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지금 좌파 진영에서 제일 급한 불은 뭐냐? 제일 급하게 꺼야 할 불은 바로 대북 송금 의혹이고, 이 사건의 핵심 피고인인 이화영이 검찰로부터 15년을 구형받았고 다음 달 7일, 6월 7일에 1심 선고가 내려지는 거예요. 이 1심 선고에서 이화영이 유죄가 되는 순간 이재명도 같이 유죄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뉴스타파가 이재명 구하기에 나섰다, 이런 주장이죠. 자, 그 다음에 이런 문제가 또 다른 게 또 있습니다. 어떤 게 있느냐. 지난 총선에서 가장 활약을 펼친 게 바로 mbc. 그죠? 뭐 대파 보도 뭐 등등 이런 거 거의 다 가짜뉴스죠. 가짜뉴스. 이런 가짜뉴스가 넘치게 되면 이 MBC의 어떤 친민주당 성향의 가짜뉴스가 활개치면 민주당은 이렇게 주장할 수 있죠. 선거 앞두고 아, mbc 공영방송에서 보도를 했길래 사실인 줄 알고 사실인 줄 알았다 이렇게 핑계를 대면서 이 허위 사실을 무제한 팽창 확산시킬 수 있는 부작용이 생기게 된다는 거죠. 자, 또 있습니다. 2년 전 대선 전, 2년 전 대선 때 3월 6일 밤, 대선 3일 전인가 그랬죠. 뉴스타파가 윤석열 후보가 대장동 사건에 연루된 것처럼 짜깁기한 녹취록을 내보냈어요. 즉, 책 팔아서 1억 5천만 원인가 받았던 그 신학림 민노총 언론노조 전 위원장이 뭐 녹취록이 있는데 중간 부분 덜어내버리고 앞뒤만 붙인 거, 이 짜깁기해서 녹취록을 내보냈어요. 거기 보면은 당시 부장검사인 윤석열 부장검사가 커피를 타줬다. 친절하게. 그 피의자에게. 그래서 아, 윤석열이 이를 봐준 거다. 이렇게 해서 이 보도가 나가자마자 1시간 만에 이재명 선거 캠프에서 SNS로 퍼날랐고요. 그 다음날 뭐 한겨레 신문 등등이 써버렸고, 또 그 다음날 저녁에는 9시 KBS 뉴스, 당시 KBS 뉴스 KBS 뉴스는 김의철 민노총 출신 사장이었습니다. KBS, MBC에서 스피커로 온 동네방네 퍼날랐죠. 자, 그래서 대선에 개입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어서 지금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자, 피날레를 장식한 것은 대선 하루 전 MBC PD수첩. 대선 -1 결정하셨습니까? 제목의 방송을 통해서 뉴스타파의 짜깁기 녹취록을 내보냈어요. 서민 교수의 말은 이렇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0.7% 차이라도 이겼으니 망정이지 하마터면 제2의 김대업 사건이 일어날 뻔했다. 자, 이런 전력에도 불구하고 문제는 뭐냐? 네이버에 뉴스타파라든지 MBC라든지 한겨레신문이라든지 뭐 오마이뉴스라든지 이런 게 전부 어떻게 돼요? 네이버에 기사를 공급하는 언론사로 버젓이 등록이 돼 있어요. 뉴스 재평위에 통과가 되어가지고. 근데 다른 비판적인 언론은 또 네이버에 못 올라가게 돼 있어요. 이게 현실입니다. 김만배로부터 자사 핵심 간부가 9억 원을 받은 한겨레신문도 여전히 네이버 뉴스 공급자고, 채널A 기자를 엮어서 검언유착 사건을 조작한 것도 모자라 온갖 가짜뉴스를 만들어내는 mbc, 선수보다 더 열심히 뛰고 있는 오마이뉴스, 보는 사람도 없다시피 한 민중의 소리 등등 수많은 좌파 매체가 네이버에 기사를 공급하니 이런 기가 막힌 일이 있는가. 그래서 서민 교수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네이버는 후한무치한 뉴스타파를 즉각 퇴출시켜라.
언론이 심판 역할을 하지 않고 선수 역할을 하면서 경기장에 난입하는 순간 그건 언론이 아니죠. 그건 일종의 특정 진영의 스피커, 특정 진영의 확성기, 특정 진영의 매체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대한민국의 언론의 암울한 현실이 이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 언론이라고 다 믿지 마십시오. 특정 진영의 매체, 특정 진영의 스피커, 확성기 역할을 하는 매체는 저널리즘, 즉 권력에 대한 비판과 감시 역할을 할 수 있는 저널리즘 기능을 상실했다고 보기 때문에 언론이라기보다는 매체에 불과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영풍TV였습니다.